저희 이것도 맞추면 되나요?
열어요?
그만 열고 싶다. 저 진짜.
국기? 국기인데? 네.
배틀트립 이런 거 아닐까?
어? 프랑스 세르주 모르방 위원장님께서 여기에 그 뭐 생활 에스오씨가 있는 거 아니야?
오.
우리 국장님이 엊그제 일본 다녀왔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여기에 그러면은 그건가 보다. 생활 에스오씨 사례가 있는 거죠. 끝났네. 이제 안 먹어도 되네. 정답. 일본.
이야.
일본 어디?
아, 어, 어, 예리해, 예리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
많이 안 해요. 예쁜 멘트, 예쁜 멘트.
어, 정답은 다케오.
어디죠?
사가현에 있는 다케오시.
요거 또, 네.
다케오시의 도서관에 가면요, 딱 첫 번째 커피잔을 들고 책장에 기대어서 책을 보고 있어요.
응.
책 읽으러 오는 사람보다 커피 마시러 오는 사람이 더 많아요.
<laughs>
아, 커피 맛집.
커피 마시고 툭 기대는데 책장에 있어.
어.
꺼내서 책을 보는 거예요.
도서관이라고만 말할 수 없는.
이름하여 살롱?
아,
<laughs>
살롱, 살롱 좋네요, 살롱.
너무 예상치 못한 단어.
네.
그게 지금 생활 에스오씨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거예요?
사람의 생활이라는 게 이 삶 자체가 복합이잖아요.
네.
음.
거기서 한 곳에서 다 가능해요.
음.
그러면은 지금 일본 사례를 저희가 들어봤는데 국내에서는 이런 사례들이 없나요?
화성시에 동탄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아, 네네.
아,
먹고 자고 아이를 키우고 어른을 부양하는데 필요한 생활 인프라를 만들어준 것이 생활 에스오씨라고 하는데 땅이 없어요. 그리고
음.
음, 그쵸.
있잖아요. 어, 화성 동탄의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운동장과 공원 부지를 반반씩 묶어서 건물을 지었어요. 이게 화성 동탄의 이음터라는 공간이에요.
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이음터.
이음터.
부지는 학교 부지를 이용을 한 사례.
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커뮤니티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사례로
오, 이거 되게 좋은데? 음.
음,
모범적인 사례로 저는 되어 있죠.
그럼.
기본 인간의 삶이 복합적이다라는 철학과 그 다음에 한 공간에 다양한 시설들을 함께 넣어놓으면 경제적으로 효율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전라도 출신이시고, 광주 출신이시고, 여기 또
아니, 광주 출신이에요.
다른데?
아, 경상도 시골, 시골.
경상도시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약간 화개장터 느낌으로다가 한번.
아, 전라도 파에서.
그래서 각자 자기 지역에 막 이런 게 있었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좀 절감하셨던 순간들이 있으신지.
음, 음,
모범 사례를 하나 말을 해줄게요. 오히려 차라리.
네네네.
그런데 수영장을 짓고 싶은데 수영장을 지을 땅이 없었어요. 또
음.
음, 음.
하는 그런 지하
신기하다.
오.
수영장을 지었고 그 수영장 옆에다가 복지관을 지었죠.
뭐, 그 엄청난데 지하 수영장.
어.
복지관을 짓고 주차장도 짓고.
아쉬웠던 점을 제가 이야기를 좀 하자면,
네.
네네네.
어, 저는 시골이 이제 경북 영천이라는 곳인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극장이 있었어요.
어.
국민학교를 졸업할 때 극장이 없어진 거야.
아, 없어진 거예요.
영화를 보려면 대구까지 한 시간 반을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보여요.
어,
우리는 이제 거랑, 거랑이 뭔지 알아요?
음.
<laughs> 도랑?
거랑?
또라.
거랑이야,
거랑.
도랑.
거랑. 강을 거랑이라고 해.
강, 강, 네.
경상도 사투리로.
아, 혼란스러워.
거랑에 가서 수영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늘 빠져 죽을 위험해. <laughs> 어, 그건 이제 수영장이 없었어.
음.
어릴 때부터 비염이 심했는데 비염 치료를 위해서 대구까지 치료를 받으러
음.
병원이
다녔어요.
어,
없어서요.
아, 병원이 없었죠.
아.
어, 그 다음에 인구 소멸 지역에서 어, 이 의료, 문화, 복지 같은 복합적인 영역들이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저는 이제 자랐죠.
어, 사람들의 욕구라는 게 계속
음, 음,
음, 그쵸,
그렇죠.
쌓여지는 거니까 그 부분을 채워줘야 되니까
그쵸.
음.
네.
생활 에스오씨 부분에 있어서도 광주도 상당히 많이 지금 예비 수요가 많이 나와요.
음, 음.
어,
아.
인구가 밀집되어 있으면서도 도시 기반 시설이 안 되어 있으니까 생활 어, 에스오씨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제 고향 같은 그런 시골들도 어, 기본적으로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음, 음.
음.
네.
생활 에스오씨를 또 갖춰줘야 된다.
그러면 아까 저희 균형위에서 엠오유를 맺은 나라가 있다고 하셨죠? 그 나라의 국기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음, 음,
저희 굉장히 어렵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다 똑같아 보여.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삼, 이, 일.
음. 하세요, 빨리.
저부터요?
땡땡땡!
땡땡땡. 그렇죠, 지났어요. 시간 지났어요.
오, 어.
어, 근데 맛있겠는데?
아, 그런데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고 같이 나눠 먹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아니, 저 이거 한번 넣어서 드셔보실래요? 섞어, 섞어서 젓가락.
젓가락 좀.
아, 이게 벌칙인 거야?
아니요, 선물이요. 저희 잘 설명해 주셔서.
어, 먹어봐, 더.
근데?
아! 아, 최악이야! 아.
생각보다 잘 드시는데요?
아, 여기다 먹고 이건
나만, 너 먹어볼래?
옆에서 에이에스엠알이
닦으면, 땀 닦으면 돼.
나는 근데 왜 맨날
이면 짜, 엄청 짜, 이게. 소스를 좀 먹을까?
해?
네.
구독!
좋아요.
<laughs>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자, 이제 오늘 이렇게 정자를 두 분 모시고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페이스북 들어가시면은 또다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벤트 참여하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